지금난리난 면역력 폭발하는 일월의 제철음식. 안녕하세요. 드디어 희망차고 설렘 가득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도 제철 음식 챙겨 드시고 건강하세요. 일월에도 다양한 제철 음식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바다의 우유라 불리는 굴은 아연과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활성화하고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비십이와 철분이 풍부하여 신체 에너지를 증진시키고 피로회복에 유익하며, 굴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굴은 칼슘, 인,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셀레늄이 풍부한 굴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굴은 생으로 먹거나 찜, 국, 구이 등으로 즐길 수 있으며 굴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구입 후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딸기입니다. 딸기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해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를 건강하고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딸기는 섬유질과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주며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딸기 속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가 눈의 노화와 관련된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딸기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스무디, 샐러드, 디저트 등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맛있고 건강한 딸기 많이 드세요. 세 번째 제철 음식 아귀입니다. 아귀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 형성 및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아귀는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아귀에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합니다. 아귀는 칼슘, 인, 철, 아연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아귀로 찜, 탕, 구이 등 다양한 방식으로 맛있게 요리해 드셔보세요. 네 번째 제철 음식은 꼬막입니다. 꼬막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 형성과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꼬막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하여 신경 건강을 유지하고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철분이 풍부하여 혈액 건강을 증진시키고 피로 회복에 유익하며 꼬막에는 셀레늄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하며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꼬막은 찜, 조림, 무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일월의 제철 음식 마지막으로 무입니다. 겨울무는 추운 계절에 더욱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겨울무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겨울무는 해독 작용이 뛰어나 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겨울무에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노화를 방지하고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 포만감을 주어 체중 관리에 유익합니다. 무국, 무조림, 무생채 등 다양한 방식으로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겨울무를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영양과 맛을 소홀히 하지 않고 일월 제철 음식을 즐기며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합시다.